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 계시면서 우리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또 우리들에게 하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그분의 피로서 우리가 죄사함, 죄씻음 받고 그 주님의 생명으로 완전히 주님과 하나 되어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그것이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겠죠. 오늘 시간 잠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가장 큰 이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올해 유대절기의 나팔절에 계시록 십이 장과 태양계와 같은 사인이 겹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통과해야 될 것인가. 이제 와서 우리가 뭐 새롭게 뭐를 준비한다고 막 떠들썩하고 과거에 뭐 예수님이 공, 뭐 휴거, 휴거로 우리를 데려간다고 해서 사람들이 재산을 바치고 막 그 혼비백산하던 이런 시대는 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사실 캄 다운하고 큰 변동 없이 주님의 오심을 맞이할 수 있지 않겠나 봅니다. 다만 이제 천지 만물의 변화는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보지만 당장 내일 모레 우리가 예수님이 온다고 해요. 공중에서 우리를 불러 올라오고 올리신다고 해도 전혀 지금 놀랄 사람도 없고 세상으로 막 나가다가 갑자기 세상 다 정리하고 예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고 올 사람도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대로 우리가 익어갈 텐데 문제는 그래도 우리는 이 시대의 분별을 이제 필요하다고 봅니다. 앞선 우리 영상의 묵상에서 제가 그 영문 뉴스레터를 잠시 여러분에게 브리핑했지만 시간 잠시 그것에 대해서 조금 몇 가지 언급하고 어, 어, 특별히 칠월 둘째 주 이제 금요일 해가 졌습니다. 예, 이 날은 보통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일 시작은 항상 어, Friday sunset, 예, sundown, 일몰 이때부터 next day, Saturday, 예, sundowns, sunset, 일몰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모든 시간표는 카이로스 시간과 우리 인생들의 크로노스 시간이 있지만 그 모든 하나님의 절기는 모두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Sabbath day 안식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역사하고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전혀 안식인이 아닙니다. 다만 안식교인이 틀리다 맞다를 떠나서 각자 믿음대로 하겠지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한 날 안식 후 첫날이라고 해서 주일날 예배를 하잖아요. 우리가 태양신을 섬기려고 주일날 우리가 그날 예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많이 타락한 건 물론 사실입니다. 하지만 소위 안식교인을 지키는 사람들이, 안식일 지키는 사람들이 그것을 이제 곧 일요일에 예배하는 사람은 육백육십육 표를 받고 토요일을 지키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인을 맞았다는 여기까지 나갔기 때문에 문제가 심하고, 또 다니엘의 칠십 일에도 다 해석, 다 이미 이루어졌다고 이미 하고 하는 게 끝났고, 많은 역사적인 계산적인 것을 많이 하는 부류들이 그들이지만 저는 그들을 다 연구하고 모든 걸 알고 있지만 예, 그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안식일이 귀하고 귀해도 예수님을 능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키고 성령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 안에서 지켜야지, 어느 안식일 사계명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보다 아, 사계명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본인들은 안 한다고 해도 그런 아주 그 모순에 빠지고 있는 걸 보게 되고, 최근에는 스스로 안식교회에서 수십 년간 있던 그러한 젊은 친구들이 스스로 커밍아웃 한다고 할까요? 이 안식일에 이건 뭐가 잘못됐다면서 어, 짐승의 표가 왜 안식일이냐 하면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공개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봤고 그러는데, 어쨌든 여러분 칠월 둘째 주 어, 금요일 저녁 안식일 밤을 시작됐습니다. 항상 여러분 이때는 더욱더 예수님께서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쉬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날들을 보내야지, 뭐 불금이라고 하나요? 불금이라는 말은 정말 우리 어렸을 때 있을 수도 없었던 그런 말인데 신조어가 생겨나가지고 막 놀고 마시고 술 마시고 뭐 금요일은 술독에 빠지는 날인 줄 아는가 봐요. 자, 이렇게 세상이 가는 곳에 절대 우리는 가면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서 말씀 묵상하고 경건하게 말씀 안에서 언제 주님 오실까, 마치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서 정말 그 묵상하던 그 나다니엘이 예수님께서 거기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주님께서 봤다고 하면서 그 나다니엘이 오는 것을 말, 그, 그 말하시면서 아 정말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했던 것처럼 아, 우리가 이렇게 늘 주님을 묵상하고 경건하게 안식일도 그렇고 안식 후 첫날도 그렇고 우리는 늘 어, 무시로 기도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이 이천십칠 년에 이런 날짜나 이런 것들은 절대 우리가 아, 혹세무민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몇 가지 우리가 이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이 영문으로 이런 것을 발췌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빨리빨리 쉽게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할 시간 없습니다. 해답과 핵심만을 여러분에게 짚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경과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여러분이 주변 정리 잘하시고 주님과의 일대일 관계를 정말로 철저히 사랑과 믿음의 관계로 깨어있는 슬기로운 관계로 잘 깨어있다가 진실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과 어떤 그 천문학과는 또 천문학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 이 태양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창조한 태양계인데요. 우주 만물의 이 모든 이 은하계 태양계 포함한 모든 만물인데 우리가 그것에 사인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점성술이 되고, 아, 우리 이제 동양의 무슨 그죠? 띠가 되고 무슨 띠가 돼서 뭐 띠, 띠별로 뭐 점을 치고 이런 게 이제 사탄 마귀가 그걸 꼭 이제 완전히 뒤틀리게 해서 하나님의 그 창조를 그 인간의 그 타락한 죄성에 얽혀서 그들이 혼란에 빠지도록 한 거지만 성경과 과연 이것은 연관이 있느냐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트라문이라고 이천십오 년에 과연 끝났는데 이것은 실패냐? 그리고 이것은 정말 장차 우리가 그 계시록 십이 장에 있는 이 사인과 연관되느냐? 저는 연관이 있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천십사, 십오 년에 테트라도 분명히 bloody moon은 하나님의 분명히 사인입니다. 주님 오실. 그것을 우연이라고 보고서 그냥 우주 쇼라고 망원경이나 보고서 무슨 천문대나 쫓아가서 잔디밭에 누워서 그거 감상한다는 이런 식으로는 절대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철부지죠, 정말로. 주님이 영적인 때를 알지 못하는 철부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젊은 친구들 그런 식으로 세상 사람은 절대 주님 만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이 테트라드라는 것은 예언적인가? 저는 예언적이라고 봅니다. 이때로부터 칠백이십육 일이 지난 정확한 날짜가 여러분 묘하게도 하르파조라는 칠백이십육이라는 그 스트롱 헬라어 단어 뜻이 하르파조입니다. 근데 이때부터 정확하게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그 초막절날 그 테트라드가 네 번째 끝나고서 지금 칠백이십육 일이 흐르는 날이 올해 구월 일일입니다. 칠백이십육이라는 스트롱 코드가 하르파조예요. 근데 계시록 십이 장에 여자가, 아, 남자, 남자가, 남자아이가 하늘로 올려가라 할 때 그 올려가도 하르파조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 공중으로 끌어올려도 하르파조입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좀 이해가 안 가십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령 그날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더욱 동방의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아기 예수를 경배하라 한 것처럼 새벽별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떠오르는 새벽별, 재림하시는 주님, 공중에 오시는 주님을 알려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마음속에 심령으로, 성령으로. 자, 그것에 대한 것을 고민해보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모든 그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절기에 대해서 과연 이것은 여전히 그 우리가 아, 이 문제를 모세 시대에 어떤 있던 이것인데 지금까지도 여전히 이것이 과연 그 이러한 그 그죠? 이 세대주의 은혜가 어디 은혜 속에 살고 있는 우리, 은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이게 과연 관계가 있느냐? 모세 시대 준 이 율법 하나님의 절기가 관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왜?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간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어떤 하늘의 이러한 계시록 십이 장이 이러한 것들이 과연 이렇게 우연이라고 할 수 있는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어떤 피라미디안 문제도 있는데 이건 이제 이런 것도 많이 연구할 분야입니다. 이것도 결코 다 이게 우연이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 없거든요.
뿐만 아니라 그 이천십칠 년 과연에 과연 주님의 그 날이 예, 어떤 이런 그 큰 대환란으로 연관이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이슬람의 어떤 그 지하드가 과연 올해 이천십칠 년에 어떤 그 어떤 폭발하는 어떤 역할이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사실은 이슬람 세력 속에 나올 것이고 강하고 알라를 섬겨라, 모하메드가 신이다, 모하메드가 아, 마치 그 선지자다, 다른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사탄 마귀가 사실 알라 신을, 알라라는 신을 만드는 이 배후에는 사탄이거든요. 이, 이것을 아는 이, 이 놀라운 이 불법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 사실 많지 않지만, 그래서 이 육백육십육이라는 것은 알라, 알라가 신이라는 그런 거, 알라 이름을 그 묘하게 그, 그 너무 똑같다는 걸 여러분, 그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죠. 그 아라비, 아라, 아라비아어, 어, 그 알라만 신이라는 그거하고, 그 다음에 헬라어의 육백육십육이라는 그, 그 헬라어 그 알파벳이 말이죠. 그죠? 자, 과연 그것이 트리거할 수 있느냐, 뭔가 폭발할 수 있느냐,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 휴거가 일어나면 얼마든지 모든 게 가능하고, 휴거가 일어나면 바로 다니엘 십이 장에 천삼백삼십오 일, 천이백구십 일 해서 결국은 그 모든 그 하나님 칠 년, 칠 년 동안의 기간이 딱 정해졌고 예수님이 재림하는 시간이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전혀 지금 성경을 지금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어떤 다마스, 시리아의 다마스커스의 어떤 유명한 이런 큰 이, 이 어떤 그 파괴가 있는데 성경과 이 관계가 있는가? 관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리아의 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하나님의 성전에 그 제우스 신상을 섬기고 돼지 피를 뿌리고 하나님 모독한 적그리스도로서 사탄의 그 쓰는 그 일꾼 중에 아주 정확한 그걸 나타내기 때문에 이 지금의 다마스커스 시리아의 분쟁, 그 미국과 소련, 미국과 러시아가 거기서 분, 충돌하는 건 다 이것도 다 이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시리아의 도널드 트럼프가 아메리카, 미국과 이런 것들이 과연 여기서 충돌하면서 어떤 문제가, 이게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칠월 칠일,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 분명히 그 독일 함부르크에서 푸틴하고 어, 트럼프하고 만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에는 뭔가 무슨 그냥 넘어가지 않을 텐데, 자, 이런 모든 사건이 괜히 우연이라 할까요? 예, 올해 구월 이십일일부터 정확하게 칠십, 칠십칠 일 전이었습니다. 그것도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에 이 세상의 그 가장 힘든 두 나라의 정상이 거기서 만나서 그 사진을 찍었죠. 뭐, 뭐 의미가 있겠죠. 자, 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이 과연 우리가 이천십칠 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오늘 우리들이 어떤, 어떤 위험성이 있는가에 대한 문제. 예, 그리고 왜 요즘에 그 페트라라고 요르단 남쪽에 있는 페트라라는 그 성이 계시록 십이 장에 그 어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차 피할 곳과 어떤 연관성이 있냐면, 이건 세대주의 신학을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 환란 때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는다는 사람들이 늘 생각한 게 이 요르단 이 남동 이 남쪽에 있는 요, 요, 요단 요, 요르단이죠. 요, 요르단 남쪽에 있는 이 페트라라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숨김 받았다. 숨김을 받을 거라고 또 많이 해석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다니엘 십이 장에 그 대군 미가엘이 일어납니다. 아, 환란, 큰 환란 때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계시록 십이 장에 휴거가 일어난 다음에 이스라엘 이, 이 여자를 낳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도망가게 되고, 어, 뱀의 낫을 피해서 마흔두 달 동안 양육을 받게 되니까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많은 어른 이런 문제들이 있지만은 이런 문제를 안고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무지하게 뭐 이단이다 아니다, 날짜 계산하지 말자, 어디 가지 말자, 이렇게 단순하게 말이죠. 잠깐 설교로서 말이죠. 목회자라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그냥 아주 깊이도 없는 설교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이단 감별선호를 하면서 전혀 그 자기들이 그 교, 교회나 예배당이나 지키는 이런 상황으로 간다면 정말 어떻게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 나와야지 됩니다. 지금은 내 가족 무슨 내, 내, 내 예배당 내 뭐 밥그릇 지키려고 하면서 뭐 그런 헛된 설교 지어 짜내고 거짓말 지어 짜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내주하시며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죠. 그다음에 척 스밀, 척, 척 미슬러라는 이 코이노 하우스, 이 Canadian director라는 사람이 십육 년 전부터 벌써 공식적으로 이것을 책을 펴내서 이 그레이트 사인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에 있다는 것을 십육 년 전부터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네요. 저도 이 척, 척 미슬러 목사를 제가 뉴질랜드에 사회 갈 때 이분에 대해서 많이 제가 설교를 연구하고 들었습니다만 굉장히 귀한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이 지금 제가 있던 뉴질랜드에 가가지고 아마 지금 그쪽에서 이제 사역의 후반을 하고 있는 이 이제 코이노 하우스라는 이것을 통해서 계속 성경만 연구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자, 거기에 디렉터가 이, 이 사인을 벌써 십육 년부터 얘기했는데 올해 그 사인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우연이겠는가를 보여야 됩니다. 응? 여러분들 시간이 지금 다 됐는데요. 한편 다음 편에 한번 지금 더 하겠습니다.